나는 29살 오버워치 유튜버다. 내가 군대에 있을 때 겨울왕국이란 영화가 나왔다. 굉장히 재밌게 보고 1년 동안 여운이 남아 있었는데 얼마 전 경쟁전에서 엘사를 만났고 그 동생인 안나도 만났다.
팬이에요.
뭐지? 저 메르시는 안나인가? 몇 번 유튜브 각을 더 뽑으려고 했는데 아쉽게도 엘사는 지능이 상승해서 오버워치를 탈출했다. 그러던 중 경쟁전에서 그 동생인 안나를 또 만났다. 하나무라 공격. 시메트라지. 진심으로 간다고. 빨리 이겨버리자고. 우측으로 들어가자 얘들아. 오른쪽으로 해서.
시시미님.
왜요?
와,
시시미님.
왜요?
와, 유튜버다.
와, 오른쪽으로 들어가자.
우와. 오른쪽.
와, 대박.
와,
와.
와, 뭐야, 뭐야.
와,
가자.
와. 야, 웃지마, 웃지마.
시시미님.
왜요? 야, 웃지마.
저 유튜브 올라간 거 봤어요.
님이요? 아, 패드립 아닙니다. 일단 예, 집중. 이따 talking about 해보자고.
중에 오른쪽이야. 좋아.
아니, 안 돼.
좋아.
아.
자, 앞에 방벽 들어. 방벽 들어.
좋아, 좋아. 가자. 바로, 바로.
야, 야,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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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힐러 있는데.
떠, 떠, 떠.
어, 스바. 아, 둠피는 진짜 이거.
이거 저기 왼쪽 2층 가는 게 더 좋지 않았을까 싶긴 한데.
다시 리그로 파죠? 되나, 이거?
아, 나 수면총 빠진 거.
죽나 이거?
나 궁 90.
우리 노힐?
안돼, 가지마. 자리야.
금방 갈게요.
둠피 개피. 둠피 한 대야.
와, 씨.
가비.
온다, 일로 온다. 방안? 방안 둔피 힐 밴?
둠피 개피. 나이스.
나 거점 간다. 야, 자라 상 빠진 거, 자리야.
이거 윈스 재운 거 깨우지 말고.
자리야, 자라, 자라.
좋았어.
윈스 화났어.
좋아.
윈스 화가 잔뜩 났네.
윈스, 윈스.
자자자자. 이거 둔피 들어와.
윈스,
둔피 들어왔다. 메인님 들어와.
아, 이 더럽.
아, 나이스.
좋아, 죽어.
아나 잘.
야, 얼음 뭐.
솔저 어디야?
야, 좀비, 좀비, 좀비.
야, 솔저 잡아, 솔저 잡아.
아!
좋아.
엄마!
뭐.
일로, 일로.
심해. 심해.
와, 이
거점 먹어, 거점 먹어. 거점 됐어, 됐어, 됐어. 오케이.
먹을게, 내가 먹을게.
빨리 먹어, 빨리 먹어. 리스폰 꼬인다.
다 먹었다. 빨리
아, 애들 멀리,
오케이.
와라.
멀리.
이거 정면,
거점으로 바로 들어가자. 어.
정면 갈까, 정면?
이거 정면 2층 타고 가서 심해 방벽 깔고 오는 거 받아치면 될 듯?
오케이. 지금 보니 엘사보다 안나가 점수에 좀 더 진심인 것 같다. 아이, 둠피 개.
와봐, 와봐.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어, 조심해.
갔나, 이거?
1벤 다 넣어놨거든? 둔피부터 잡아보자.
둠피 개피.
버려. 야, 솔저 잡아, 솔저 어프 잡자, 저거.
솔저 머리 위야? 2층? 나 각 뺐다?
어. 안 된다, 안 된다. 이거 내가 뺀다.
아쉽다.
엉? 갈수록 게임은 힘들어지고 결국 이 거점은 밀지 못했다.
아니, 왜 나는 시심이만 만나면 지는 거지?
님, 안나예요?
어, 어떻게 알았어요?
그런 것 같아요. 뭔가. 님, 엘사 접었대요, 게임. 어떻게 생각해요?
봤어요. 댓글 나 오늘 봤어요. 알고리즘이 오늘 떠가지고 오늘 봤어.
언니가 떠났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근데 저는 안나보다 올라프가 더 좋은데.
아, 그럼 올라프 하십시오. 안나님,
네.
유튜브가 한번, 저 뽑아도 될까요?
뽑아봐. 이번엔 내가 노래 부를 차례인가?
아니요, 그냥, 예. 레디코 한번 뽑아보실래요? 어떻게? <laughs>
아, 제가 근데 <laughs>
한 곡 좀 뽑으실런가요? 예. 인생, 삶. 나이스, 호그.
나이스.
아, 좋아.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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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야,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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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좋아.
이럴 때일수록 천천히 해야 돼.
아, 나 수면
좋아.
도와주러 가야지.
아니야, 아니야, 그래.
어, 파라야!
빼자, 빼자.
파라야!
재웠어, 재웠어, 재웠어.
잠깐만, 한주님.
자리야, 장.
뭐야, 왜 죽었어?
그만
우리 둘 다 없네, 이거. 거점으로 빼보자.
난 못 빼. 글렀어.
유튜브 각 뽑기도 전에 끝나겠다, 이거.
좋았는데.
아, 오히려 좋아. 편집하기 짧아서 좋아. 편해.
뭐 나왔나요?
근데 지면 안 돼. 나 이겨야 돼.
근데 저번에도 진 거 올렸는데 나는 엘사가 아니라 안 넣어준다? 오케이.
나 이거 이겨야지 3만원 받아. 미션 걸려있어.
나도 이,
아, 왔어, 왔어. 거기 달렸어. 안 돼.
스바 뭐야?
이게 안 돼.
와.
잠깐만.
와, 레전드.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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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커들 거점!
뭐야? 왜 파라가 왜
오케이.
잘가 3만원.
짧았다. 아, 좋아.
잘가 3만원.
보여.
<laughs> 잘가 3만원. 안녕.
잘가 3만원.
재밌었어요.
예.
대응.
들어가십시오, 안나님. 노래 부를 생각 있으시면, 예, 연락 주십시오.
다음에 자경에서 기다릴게요.
아, 예, 좋습니다.
자경에서 불러드릴게요.
예, 자경이 우리 또 근본 아니겠습니까? 그죠? 예.
그럼요.
예, 들어가십시오.
홈 스테이지에서 불러야지. 예, 수고하세요.
예. 예. 안나 만났는데 3만원 주시죠. 안나 만난 기념으로. 자주 만나기도 쉽지 않은데, 만난 기념으로 천수님 또, 예, 그냥 뽀찌 한번 주시죠. 예. 안나 밥을 왜 사줘요? 내 밥 먹고 살 것도 없는데. 아, 선생님, 딱 3만원 주시면 선생님 것도 이따만큼 확대해가지고, 선생님 이름도 유튜브에 딱 드림.
구독과 좋아요는 시심이 채널 발전에 큰 기여를 하지.